갑시다.
갑시다. <laughs> 이런 거 안 민망해?
<laughs> 안 민망해, 안 민망해.
이런 거 안 민망해? 진짜?
어.
진짜 테이크를 여러 번 했어. 사람 없는 곳 숨어 숨어 들어가가지고 말하고.
여기를 약사라고 하는 건 알아?
어, 알아. 들었어. 전에 들었어.
<laughs> 그래서 약국 사거리에서 80T가 약국이었어.
<laughs> 어, 우회전합니다. 어,
인원이 총 71명 인원 했거든?
어, 어.
그 메뉴 추천에 1인 1파짜리 필수라 그러고,
<laughs> 그 정도라고 썼어? 아, 진짜?
막 그러고. 진짜 사람들 진심을 다해서 썼어. 진짜 모르는 식당들 많이 추천해주더라.
열었네요, 다행히.
오, 여기가 바로 닭살부부. 짜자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여기가 술집이야?
근데 밥도 먹을 수 있어. 밥도 먹고.
밥만 먹을 수가 있어?
응, 공깃밥도 팔아. 전기구이 떡삼겹? 와, 이거 진짜 처음 들어본다.
떡강정이다, 떡강정.
그런가 보네. 그러면 목삼겹 하나에
목삼겹에 떡강정 먹을까?
그래. 파무침은 파무침 2개.
두 개 정도.
찍고 있나요? 레코딩? 그러면 저희 목삼겹 하나, 전기구이 떡강정 하나, 공깃밥 4개, 파무침 2개, 생맥 500 4개 이렇게 주세요.
목삼겹 하나, 떡강정 하나, 공깃밥 4개, 파무침 2개, 생맥 4개 맞으세요?
네. 와우, 정말.
유나야.
엉망진창이네.
유나 씨? 뒤에 뒤에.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엉망진창이야. <laughs> 미안.
짠. 너무 설렌다.
이거
이거 손 이거 해야지.
아니, 이거 지금 한 입 드시고 맛표현 좀 해주실게요.
아, 굉장히
입니다. 어떠시죠?
겉바속촉.
와서 맨날 이 닭 목살만 먹다가 저렇게 닭처럼 생긴 고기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 괜히 닭살 부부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젠세츠? 가메야? 가메이.
윤언니 머리 잘랐어?
아니?
여기입니다. 여기 위에요.
와우.
반찬을 단무지로. 오.
좋아. 음료 먹을까?
좋아.
콜라요.
콜라?
네.
난 콜라.
영상하는 사람들 다 여기 왔으면 좋겠다 이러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왜? 이랬는데 영상하는 곳은 보통 밤새는 게 디폴트고 워라밸이 없기 마련인데.
아, 유튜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이게 김치 나베 우동인가? 그건데 보면 구성이 아이고 새우튀김이 있고요. 어묵이랑 오! 뒤적뒤적 하다가 계란 터뜨렸어. <laughs> 그녀의 짬밥 있는 사이다 따르기 잔을 기울이죠. <laughs>
깔끔하죠?
사실 저는 <laughs> 가메이에 오면 김치나베 우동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사케동이나 연어초밥만 먹어봤었는데 이렇게 지금 약간 쌀쌀한 날씨에 김치나베 우동 먹기 좋은 것 같아요. 맛있고 따뜻해.
따뜻하구나.
어머! 왜? 솔이랑 누나.
어? 뭐라고?
솔, 솔, 솔.
솔!
아, 촬영! 촬영 중.
촬영 중.
이 아이는 양이 많아요.
양이 많군요.
저는 한 번도 얘를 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군요. 아, 오늘도 어김없이 남긴 연수님.
배고프시면 이거 드세요. <laughs>
밥은 남겼지만,
원래 밥은 남기는 거랬어. 미치지 못하는구나.
밥에,
탄수화물이니까.
사케동이 9,000원, 김치냄비 우동이 7,000원.
9,000원? 언제 9,000원이 됐대?
원래 9,000원인가?
안 그랬어.
아, 진짜? 아, 사케동 가격이 좀 올랐네요. 아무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져왔네?
맛있어가지고.
공보가 저기다. 아, 진짜.
이겨내야지.
아, 부끄러워. 진국 옆 2층입니다. 가보지. 저희는 지짐 하나랑 매운 하나랑 마늘 하나씩 시키기로 했어요.
짜라롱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정식이에요.
저희는 맛집 리뷰를 위해서 이거는 일반 마늘, 매운 이렇게 한 종류씩 시켰습니다.
나 근데 매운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마늘은 먹어봤나? 아무튼 저 올 때마다 그냥 지짐 보쌈 정식을 먹거든요.
이게 지짐이에요.
응, 이거. 그래서 지금 얘네 두 개가 조금 궁금하고 제 새내기 첫 밥약이 공부였어가지고 여기 올 때마다 그때 밥 사줬던 친구가 생각이 나요.
<laughs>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해볼까?
후배님.
<laughs> 막 이게 처음엔 괜찮은데? 이랬다가 약간 배신해. <laughs> 뒤로 훅 때려.
일단 지금 괜찮은데 관계야.
괜찮아?
매운 거요.
그게 계속 먹어야 돼, 매운 거.
축적돼야 돼.
응.
마늘 안 먹고 매운 거도 못 먹어서 그냥 정식만 먹어.
반찬은 셀프바에서 자유롭게 리필이 가능해요.
채민이가 보쌈을 먹는 방법. 괄호 열고 매운 거 못 먹는 애.
일단 기본만 먹고요. 우리 채민이는 그거 깔아주세요.
<laughs> 맞아요.
제가 나레이션 할게요. 우리 채민이는 지진보쌈 정식만 먹어요.
그댄 곁에 없지만 <laughs> 지금 이대로.
우리 채민이는 매운 걸 못 먹거든요.
일단 이거 조금 찍고
오케이.
쌈장 조금 하고 끝.
채민이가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 정도밖에 없는데 얘네도 맵대요. 우리 애기가.
김치찌개랑 막국수 맵대. 채민 씨, 먹방 후기 말해주세요.
네.
어떠셨죠?
굉장히 가성비입니다. 저희 집 맛?
맛은요?
여기 살았으면은 일주일에 한두 번은 시켜 먹었을 거예요.
오, 그 정도로 맛집이다.
집근처에 체인점 하나 내줬으면 좋겠다.
오, 그 말하는 채민이는 밥을 조금 남겼습니다.
아니, 한 입밖에 안 남겼어요.
<laughs> 그 한 입은 왜 남긴 거죠?
디저트를 위한 배려에 남겨놓은.
아, 그렇군요. 대체로 다 해치움. Good good, 막국수도 없어지고. 딴, 따단, 따단.